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삼백칠십일 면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이 말씀을 목소리를 합하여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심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시험을 통해 성장하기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시험을 받는다는 것은 오직 한 가지 의미를 상징을 하는데요. 그것은 시험을 통해서 우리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장하기 위해서 시험을 우리가 제공받는 것이죠. 시험이 없다면 결코 우리 믿음은 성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학생들이 매번 중간고사를 보고 또 기말고사 시험을 치르지 않습니까? 또 여러분, 무슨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당연히 시험을 치르게 되죠. 근데 그것은 뭡니까? 아, 저 사람의 실력이 저 정도 자라났구나라는 것을 증명하죠. 그래서 그 자격증이 자기 시, 자기의 실력을 상징합니다. 그렇습니다. 시험이 없는 인생은 결코 성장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항상 시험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은 자라나고 성숙해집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존 번연의 천로역정도 보시면 천로역정의 모든 내용들은 장면 장면마다 다 순례자가 당하는 시험을, 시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그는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어디로 나아가냐면 천성을 향해 나아갑니다. 천로역정 두 번째 그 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자신에 대한 순례의 여정인데 두 번째는 자신과 똑같이 가족들을 향한 순례의 여정이에요. 자기의 아내와 자녀들이 순례의 여정에서 천국에 들어가길 바라는데 그곳에도 보면 모든 장면 장면마다 다 뭡니까? 시험을 통과하는 거예요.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점점 가까워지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계신 천성인 것입니다.
이처럼 시험을 통해서 우리는 성장하게 되는데요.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우리 신앙이 성숙해진다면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추구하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예수님을 닮아간다. 아멘. 그럼 예수님의 외모를 닮아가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외모를 여러분 잘 아시나요? 서양 화가에 보면 예수님 외모를 이렇게 그려놓잖아요. 여러분, 우리나라 옛날 조선시대 때 기독교가 처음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예수님의 외모를 뭐처럼 그렸는지 아십니까? 갓 쓴, 갓을 쓴, 어, 꼭 우리나라 어, 어떤 양반처럼 그렇게 표현한 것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의 외모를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큰 바위 얼굴이라는 소설에서 한 소년 어니스트가 큰 바위 얼굴을 닮아갔을 때 큰 바위 얼굴의 외모를 닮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큰 바위 얼굴에서 비춰지고 있는 인자하고 자상하고 참 지혜로운 모습을 닮아가게 됐죠. 그것이 바로 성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성품은 뭡니까? 한마디로 그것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입니다. 성령님의 아홉 가지 열매가 바로 예수님의 성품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성령님의 아홉 가지 열매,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죄송합니다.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럼 한번 외워보십시다. 시작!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아멘. 뒤로 갈수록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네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성품이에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닮아간다 그럴 때 우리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갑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요, 어떻게 하면 성품을 닮아갈 수 있을까? 그것은 우리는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죠. 예를 들어 우리는 희락이 있을 때 보면 희락에 대한 시험을 통과할 때마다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으려면 사랑의 시험을 통과해야지 우린 사랑이 자라날 수가 있습니다. 참 이상하게 우리가 사랑의 시험에 빠질 때 남녀 간의 사랑의 시험을 빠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그것을 닮아간다 그럴 때 반드시 사랑에 대한 시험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항상 사랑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양면적인 것이 있어요. 사랑해 보이는 사람이 어떨 때는 굉장히 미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또 항상 나에게 사랑스럽게 보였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가장 미움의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미워 보이는 사람이 내 주변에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미워 보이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안 만나면 돼요. 단절해버리면 됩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미워 보이는 사람, 참 나를 인정해주고 받아들여, 받아들여주는 사랑스러운 사람, 다양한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합니다. 그들을 통해서 우리는 사랑의 시험을 통과하며 우리는 예수님을 더욱더 닮아가게 됩니다. 희락의 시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희락의 반대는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가 기쁨의 반대는 슬픔이라고 생각을 보통 하죠. 그러나 슬픔이 아닙니다. 여러분, 슬픔이란 것은 그냥 잠시 슬퍼하다가 끝나는 어떤 시간의 한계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쁨의 이 희락의 반대는 이런 슬픔이 아니라 견딜 수 없는 아픔입니다. 이 견딜 수 없는 아픔은 계속해서 지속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견딜 수 없는 아픔을 우리가 진정으로 통과하게 된다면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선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시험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진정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락을 누리기 위해서 견딜 수 없는 아픔을 우리가 통과하기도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자마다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자, 무엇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까? 주님께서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이다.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 시험을 참고 통과하는 자는 반드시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시험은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올까요?
과연 우리는 어떻게 시험을 맞이하게 됩니까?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사탄에게 시험을 받을 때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은 가면을 쓰고 다가오기도 하고 또 속임수로, 거짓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와가 시험 받을 때의 모습을 보십시오. 사탄이 누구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까? 뱀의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을 보니까 이 뱀을 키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또 뱀하고 뽀뽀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사실 뱀이라는 동물은 사탄이 아닙니다. 그렇죠? 참 교활해 보이고 징그럽게 보이는 그 외모의 모습 때문에 아마 사탄이 이 뱀의 형상으로 나타난 거죠. 이것이 뭡니까? 가면입니다. 그리고 가면을 쓰고 나타난 사탄은 하와를 속였어요. 거짓으로 그녀의 마음을 유혹했습니다. 거짓으로 그녀의 마음을 유혹할 때, 속였을 때 자극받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뭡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욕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갖는 욕구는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배고프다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밥을 먹습니다. 뭔가 하고 싶고 이루고 싶다는 욕구 때문에 우리는 뭔가를 하고 이루는 거예요. 욕구가 없으면 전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욕구가 사람이 가진 에너지인데요. 이 욕구가 잘못하면 죄를 건드리게 되죠. 죄를 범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시험 당할 때 우리는 이 사탄이 가지고 있는 가면과 속임수로 인해 우리는 욕구를 분출하게 되고, 욕구가 잘못하면 죄를 가지게 돼요. 결국 실족하고 넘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어요. 시험을 만나면 온전히 기쁘게 여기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믿음의 실현을 통해 인내를 만들어내어 이기게 하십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내의, 이 믿음의 실현을 통해서 인내를 만들어내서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시험을 통과하게 만들어주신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험을 만나거든 두려워하지도 말고 쫄지도 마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험 가운데서 반드시 통과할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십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자기 욕심 때문에 미혹받고 또 잘못하면 실족하는 거예요. 그럼 이것을 견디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시험을 통과할 때 내 욕심을 이기고 우리가 그것을 통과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 그것은 반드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통과해야 됩니다. 자기의 능력으로는 통과할 수 없어요. 사람은 자기의 의지로 통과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사람의 의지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쓰러지고 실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성령님을 의지할 때 우리가 당하는 시험을 반드시 통과하여 우리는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원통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 반드시 시험을 당합니다. 시험을 당할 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이 믿음의 시련을 통해서 인내하게 만들어주시고 반드시 그 시험을 통과하여 예수님을 닮아가고 성장하는 믿음의 자녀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하실 때 성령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성령님 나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이 모든 시험을 통과하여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주님의 귀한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기도하시며 이 특별 새벽 기도회에 믿음으로 성장해 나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